여러분? 여러분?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저는 오늘의 퀸 슈화입니다. 안녕, 시시. 안녕, 히. 어머, 여러분. 오늘도 만났네요.
아, 그녀님 써도 된다.
여러분, 저 누구세요? 여러분, 안녕. 안녕하세요. 아! Hello, everyone. 여러분. 안녕, 여러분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, 여러분. Hey, everybody. 아! 언니? Hi. 안녕하세요.
그 아름다운 뒷모습을 소유하고 있어요.
Happy Halloween! Good morning. 안녕. 여러분, 안녕. 안녕, 여러분. 여러분, 안녕.
잠시만요.
안녕, 여러분. Hello.
안녕, 슈화야. 슈화 지금 밥 먹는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Hello, 여러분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안녕. <laughs> 안녕, 여러분. 끝났어요.